안녕하세요. 림쌤의 십 분 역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학습 가이드 림쌤입니다. 오늘은 개정된 고등한국사 이 다시 사 사상과 문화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시간엔 고대부터 조선 후기까지의 문화에 대해 정리해 볼 건데요. 오늘 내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집중하셔서 잘 따라와 주세요. 자, 그럼 먼저 고대 불교부터 시작해 볼까요? 먼저 삼국시대입니다. 삼국시대는 중앙집권화 과정에서 불교를 수용했습니다. 이중 고구려는 소수림왕 때 전진에서 불교를 수용했고요. 백제는 침류왕 때 동진에서, 그리고 신라는 법흥왕 때 이차돈의 순교를 통해 불교가 공인됐습니다. 삼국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불교를 수용한 건 왕권을 강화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왕이 곧 부처라는 왕즉불 사상을 강조해 왕의 권위를 높였고요. 신라의 경우 불교식 왕명을 짓고 왕실을 석가모니 집안이 환생한 것이라 주장해 왕실의 권위를 높였습니다. 이러한 삼국의 불교는 호국적 성격이 강한데요. 중요합니다. 이 호국이라는 게 나라를 보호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삼국의 왕들은 사찰을 짓고 불교 행사를 열어 국가의 안녕과 발전을 기원했습니다. 이를 알려주는 유물에는 백제의 미륵사와 신라의 황룡사 구층목탑이 있겠네요. 이처럼 삼국의 불교는 왕실 불교였는데요. 통일신라로 들어오면서 점차 불교의 대중화가 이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불교의 대중화에 앞장선 인물이 바로 원효대사인데요. 중요합니다. 원효는 해골물 일화로 유명한 인물이죠. 이러한 원효가 주장한 사상은 일심사상과 화쟁사상입니다. 일심사상하면 하나의 마음이고요. 화쟁사상하면 결국 본질은 같다는 거예요. 즉 원효는 불교의 다양한 교리를 하나로 아우르는 걸 강조한 겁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는 나무아미타불만 외워도 극락에 갈 수 있다고 강조했는데요. 이 나무아미타불에서 아미타는 극락을 관장하는 부처예요. 이러한 아미타 사상을 강조한 원효는 무애가라는 불교가요를 지어 부르면서 불교의 대중화에 힘썼습니다. 또 원효의 베프였던 의상 역시 불교의 대중화를 위해 노력한 인물인데요. 역시나 중요합니다. 이러한 의상은 하나가 전체요, 전체가 하나라는 화엄 사상을 강조해 신라 화엄종을 개창했고요. 화엄일승 법계도를 통해 교리를 체계화했습니다. 이 의상이 화엄 사상이고 원효가 화쟁 사상입니다. 이거 은근히 헷갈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외웁시다. 의상의 의와 화엄의 엄을 붙여서 이엄, 위엄이 있다. 위엄, 위엄. 비슷하잖아요. 억지 같지만 이거 기억납니다. 그리고 이 밖에도 의상은 부석사를 건립해 제자 양성에 힘썼고요. 관세음 사상을 강조했습니다. 이 관세음보살은 현생에서 소원을 들어주는 부처예요. 원효가 극락에 가기 위해 아미타불을 강조했다면 의상은 현재의 삶을 위한 관세음보살을 강조한 겁니다. 지금은 이게 하나로 통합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이라고 하죠.
그리고 혜초. 이 혜초는 당과 인도를 여행하고 왕호천축국전이라는 인도 불교 여행기를 저술한 인물입니다. 이 원효와 의상, 혜초는 통일신라의 삼 대 승려예요. 잘 기억해두세요. 한편 통일신라 말에는 참선을 통한 깨달음을 강조한 선종이 유행했는데요. 이러한 선종은 호족의 성장에 크게 기여한 사상이었습니다. 중요합니다. 이와 관련된 유물로는 구산선문과 승탑이 있는데요. 이 중 구산선문은 호족들의 후원으로 지어진 전국의 아홉 개의 선종사찰이고요. 승탑은 승려들의 사리를 모아둔 탑입니다. 확실히 일반 탑이랑은 좀 다르게 생겼죠? 요게 선종과 관련된 탑이라는 걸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다음은 발해 불교입니다. 이 발해 역시 왕실과 귀족들을 중심으로 불교가 발달했고요. 특히 고구려의 불교를 계승했다는 거 중요합니다. 이를 알려주는 유물로는 발해의 석등과 이불병자상 등이 있습니다. 또 발해의 영광탑 역시 발해의 불교를 보여주는 유물인데요. 여기서는 당의 영향을 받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발해까지 고대의 불교에 대해 알아봤고요. 다음은 유학과 학문의 발전입니다. 이 유학에서는 무엇보다 교육기관이 중요한데요. 먼저 고구려에는 우리나라 최초의 교육기관인 태학이 있습니다. 이러한 태학에서는 유교경전을 가르쳤고요. 지방엔 경당을 두어 유학과 무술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백제에서는 오경박사를 두어서 유교경전을 가르쳤고요. 신라 역시 유학과 관련된 유물이 남아있는데요. 바로 임신서기석입니다. 중요합니다. 이 돌에다가 신라의 청년 둘이 우리 열심히 유학을 공부하세 라고 적어둔 건데요. 이를 통해 신라에서도 유학을 열심히 공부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이 밖에도 진흥왕 순수비에 서경과 논어가 인용된 걸 보면 신라 역시 유학에 진심이었던 것 같죠? 이러한 신라는 통일 후에는 아예 유교를 통치 이념으로 삼았고요. 신문왕 때 유교 교육기관인 국학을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원성왕 때는 국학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독서삼품과를 시행해 유교경전의 이해 수준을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관리 선발에 활용하고자 했는데요. 사실 이는 귀족들의 반발로 원활한 시행이 이뤄지지 못했습니다. 한편 통일신라 때는 뛰어난 유학자도 많았는데요. 대표적인 인물로는 먼저 육두품 출신의 설총이 있습니다. 설총은 한자의 음을 이용해 우리나라의 말을 적은 이두를 정리했고요. 화안계라는 이야기를 써서 신문왕에게 바친 걸로도 유명합니다. 또 육두품 출신의 강수는 외교문서에 능했고요. 진골 출신의 김대문은 화랑세기와 고승전 등을 저술해 신라의 자주성을 드러냈습니다. 마지막으로 통일신라의 유학자 하면 역시나 이 사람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바로 신라가 낳은 당대 최고의 문장가 최치원입니다. 중요합니다. 최치원은 어린 나이에 당으로 유학을 가 당의 시험인 빈공과에 합격하고 토왕소 경문으로 당에서 이름을 날렸지만 고국에서는 육두품이라는 신분의 한계에 부딪혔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최치원이 진성여왕에게 바쳤던 개혁안은 결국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한편 남북국 시대의 또 다른 나라 발해 역시 유교 이념을 중시했고 이에 유학교육기관인 주자감을 설치했습니다. 또 발해의 중앙정치 조직인 육부를 보면 그 이름이 유교덕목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걸 보면 발해도 유학을 참 중시했었던 것 같죠? 자, 그럼 이제 다음 도교로 넘어가 볼까요? 삼국시대는 불교뿐 아니라 도교도 유행했었는데요. 도교라는 건 신선사상과 노장사상이 결합된 것으로 이러한 도교에서는 불로장생과 현세구복을 강조했습니다. 이를 알 수 있는 유물로는 고구려의 사신도와 백제의 산수무늬 벽돌, 그리고 백제의 금동대향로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고구려의 사신도 중 하나인 현무도인데요. 고구려의 기상이 묻어나는 이 그림이 도교와 관련이 있다는 걸 잘 기억해두세요. 그리고 이 산수무늬 벽돌이나 금동대향로에는 신선들의 이상세계가 표현돼 있어요. 이를 통해 도교의 색깔을 찾아볼 수 있겠죠? 다음은 풍수지리설인데요. 이 풍수지리설은 통일신라 말 도선에 의해 들어온 사상으로 도참사상과 결합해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풍수지리설은 땅의 기운을 중시했고요. 특히 이 시기 경주는 기운이 쇠했다는 주장과 송학길지설 등은 호족들의 사상적 기반으로 이들의 세력 확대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자, 이렇게 고대의 불교와 유교, 도교, 풍수지리설까지 정리해봤고요. 다음은 이 시기 문화교류로 넘어가 볼게요. 우리의 삼국은 주변국과 참 활발한 교류를 했었는데요. 먼저 고구려는 중국은 물론 서역과도 교류했습니다. 이는 사마르칸트의 아프라시아브 궁전 벽화에 있는 고구려 사신을 통해 알 수 있고요. 백제 역시 벽돌 무덤인 무령왕릉을 통해 중국 남조와의 활발한 교류를 유추할 수 있습니다. 또 신라 역시 서역과 교류한 흔적이 남아있는데요. 이 경주 고분에서 출토된 그릇을 보면 페르시아 느낌이 물씬 나죠? 하지만 무엇보다 삼국은 일본과 가장 활발하게 교류했습니다. 특히 백제는 일본과 정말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직기나 왕인 등의 학자들이 일본의 한자와 유학을 전했고요. 백제의 많은 화가와 공예 기술자들이 일본으로 건너가 활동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일본의 사찰에서 백제의 양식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구려에서는 승려인 담징이 일본의 종이와 먹 제조법 등을 전파했고요. 신라에서는 배 만드는 기술을 일본에 전해주었습니다. 또 가야에서도 가야의 토기가 일본의 스에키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삼국과 가야는 일본 문화 형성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는데요. 이는 우리나라의 금동 미륵보살 반가사유상과 똑 닮은 일본 고류사의 목조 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정말 두 불상이 재료만 다를 뿐 같은 사람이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비슷하죠. 이처럼 삼국과 가야는 이 시기 일본에 많은 영향을 미쳤고요. 이로 인해 일본의 고대 문화인 아스카 문화가 성립됐습니다. 그리고 통일신라 때 역시 일본과 활발히 교류해 우리의 유교 문화와 불교 사상이 일본에 전해졌고 이는 일본의 하쿠호 문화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고대 국가들의 국제교류까지 살펴봤으니 이제 고려의 문화로 넘어가 볼까요? 고려는 명실상부 불교의 나라입니다. 건국 초부터 왕실의 지원으로 불교가 크게 융성해 고려 초에는 불교 행사인 연등회와 팔관회가 개최됐고요. 과거 시험엔 승가가 있을 정도였습니다. 또 승려의 지위도 상당히 높았고요. 국사와 왕사를 두어 승려에게 국가정책에 대한 자문을 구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불교의 종파인 교종과 선종 간의 분열이 심각해졌고 이에 이를 통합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불교 통합운동에 앞장섰던 승려들이 여럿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 인물은 바로 의천입니다. 중요합니다. 의천은 화엄종을 중심으로 교종을 통합해 해동 천태종을 창시했고요. 교종 중심의 선종 통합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불교의 교리와 실천적 수행인 관을 함께 닦아야 한다는 교관겸수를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통합된 듯 보였던 불교는 의천의 죽음 이후 다시 분열됐고 무신집권기에는 불교가 세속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선종 승려들을 중심으로 불교를 개혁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나타나는데요. 이때 활동한 인물이 바로 지눌입니다. 이 지눌도 중요합니다. 지눌은 의천과는 다르게 선종 중심의 교종통합을 주장한 인물로 정혜쌍수와 돈오점수를 강조했습니다. 또 불교 개혁운동인 결사운동에 앞장섰는데요. 지눌의 결사운동은 정혜결사입니다. 이 정혜결사가 나중에 이름이 수선사로 바뀌어요. 그래서 정혜결사, 수선사, 정혜쌍수, 돈오점수는 모두 지눌의 키워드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결사운동인 백련결사를 조직한 요세라는 승려도 있는데요. 그는 극락왕생을 기원하고 참회와 염불수행을 강조했습니다. 또 혜심은 유교와 불교는 일치한다는 유불일치설을 주장해 성리학 수용의 사상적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렇게 무신집권기까지 활발하게 이어진 불교 개혁운동은 원간섭기에 들어서며 약화되기 시작했고요. 권문세족과 왕실의 후원을 등에 업은 불교의 폐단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그래서 고려 말 성리학자들에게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불교가 융성했던 고려에서는 불교 경전을 집대성한 대장경도 조판됐는데요. 여기에는 외세의 침입을 불교의 힘으로 막아내자는 염원도 담겨 있습니다. 이러한 대장경으로는 초조대장경과 팔만대장경이 있는데요. 거란의 침입 때 만들어진 초조대장경은 몽골 침입 때 불타 소실됐고요. 몽골 침입 때는 팔만대장경이 만들어졌습니다. 중요합니다. 현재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돼 있는 이 팔만대장경은 현재 해인사 장경판전에 보관돼 있습니다. 한편 불교의 나라 고려에는 불교와 관련한 불교예술품도 많은데요. 고려 전기에는 거대한 불상이, 고려 후기에는 불화가 제작됐고요. 안동 봉정사 극락전과 영주 부석사 무량수전 등 불교 사원이 건축되기도 했습니다. 또 석탑도 많이 만들어졌는데요. 월정사 팔각 구 층 석탑과 경천사지 십 층 석탑이 대표적입니다.
자, 이렇게 고려의 불교에 대해 살펴봤고요. 다음은 고려의 도교와 풍수지리설로 넘어가 볼게요. 먼저 불로장생과 현세구복을 강조했던 도교는 귀족과 왕실 중심으로 발달해 도교사원을 건립하고 초제라는 도교식 제사를 드리는 등 국가의 안녕과 왕실의 번영을 기원하는 종교로 근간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풍수지리설은 도참사상과 결합해 유행했는데요. 사실 이 풍수지리설은 고려를 건국하는 데 많은 영향을 미친 사상이었죠. 왜 경주는 기운이 쇠했다는 주장을 했었다고 소개해드렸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고려에서는 북진정책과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의 사상적 기반이 되어주었습니다. 다음은 고려의 유교인데요. 이 유교는 고려의 통치 이념이었죠. 건국 초부터 유교의 민본사상을 중시했던 고려는 과거제를 시행해 유학을 공부한 인재를 등용하고자 했고요. 유교 이념에 따라 통치체제를 정비했습니다. 그리고 유학교육을 위한 여러 교육기관을 설립했는데요. 먼저 개경에는 국가 최고 교육기관인 국자감이 있었고요. 지방엔 향교를 설립했습니다. 또 과거에 합격하고자 하는 열망이 높아지면서 사학이 성행해 최충의 구제학당을 비롯한 사학 십이 도가 설립됐습니다. 그리고 고려 후기에는 성리학이 발달하기 시작했는데요. 원 간섭기 안향이 원으로부터 수용한 성리학은 이후 신진사대부의 사상적 기반으로 사용됐습니다. 이렇게 유학이 발달했던 고려시대에는 많은 역사서가 편찬됐는데요. 초기에 쓰여진 왕조실록이나 칠대실록 등은 현존하지 않고요. 문벌이 지배층이던 고려 중기 김부식에 의해 삼국사기가 쓰여졌습니다. 중요합니다. 이 삼국사기는 유교적 합리주의와 신라 계승의식을 바탕으로 쓰여졌고요. 기전체 방식으로 서술돼 굉장히 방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삼국사기는 현존하는 우리나라의 가장 오래된 역사서입니다. 잘 기억해두세요. 그리고 고려 후기엔 무신정변과 몽골의 침입을 겪으면서 우리의 자주의식을 강조한 역사서가 편찬됐는데요. 이러한 역사서로는 먼저 이규보의 동명왕편이 있습니다. 동명왕편은 고구려의 시조인 동명왕의 이야기로 이를 통해 고구려 계승의식과 민족의 자긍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또 일연의 삼국유사 역시 너무 중요한 역사서인데요. 이 삼국유사는 불교를 중심으로 쓰여졌으며 삼국의 시조 이야기를 비롯한 여러 설화와 함께 단군 신화가 수록되어 있다는 걸 잘 기억해두세요. 또 이승휴의 제왕운기 역시 단군을 우리 시조로 기록한 역사서입니다. 마지막으로 고려 말 성리학이 발달하며 정통성과 대의명분을 강조한 역사서가 쓰였는데요. 이러한 역사서로는 이제현의 사략이 있습니다. 이 이제현이란 인물은요, 고려 말 활동했던 신진사대부 중 한 사람인데요. 충선왕이 원에 세웠던 만권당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역사서의 편찬까지 고려의 사상과 문화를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조선으로 넘어가 볼게요. 조선하면 역시나 성리학의 나라죠. 성리학을 통치 이념으로 삼았던 조선은 처음엔 유교를 바탕으로 한 자주적인 문화가 발달했는데요. 이를 보여주는 유물로는 태조 때의 천상열차 분야 지도와 태종 때의 혼일강리 역대국도 지도가 있고요. 세종 때의 칠정산과 향약집성방, 농사직설 역시 조선의 자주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유물입니다. 이렇게 자주적인 문화가 발달했던 십오 세기가 지나고 십육 세기 사림이 정권을 장악하면서 조선의 성리학은 더욱 발전했는데요. 이를 대표하는 유명한 학자가 있죠? 바로 이황과 이이입니다. 중요합니다. 이 이황과 이이는 좀 비교해서 정리해 두시는 게 좋아요. 이중 이황은 도덕적 행위와 심성을 중시한 학자로 보다 이상주의적인 경향을 보입니다. 이러한 이황이 남긴 저서로는 주자서전료와 성학십도가 있고요. 이황의 성리학적 사상은 일본 성리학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반대로 이이의 경우 상당히 현실적이며 개혁적인 성격을 띠고 있고요. 이에 통치체제 정비와 수취체제 개혁 등 다양한 개혁안을 제시했습니다. 이러한 이이의 저서로는 동오문답과 성학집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이가 성학집요입니다. 이이 집요한 인간 이렇게 외우시면 이황의 성학십도와 안 헷갈리시겠죠? 이렇게 이황과 이이가 활동할 때만 해도 조선의 성리학은 나름 건강했습니다만 양난 이후 집권한 서인들이 성리학적 명분론을 내세우고 주자의 학설을 절대화하면서 점차 그 본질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리학은 당시 조선사회가 직면하고 있는 현실에 그 어떤 해결책도 제시해주지 못했습니다. 이에 조선 후기 실증적인 개혁을 주장한 새로운 학문이 등장했는데요. 이것이 바로 실학입니다. 중요합니다. 이러한 실학은 크게 농업 중심과 상공업 중심의 개혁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 중 농업 중심 개혁론에서는 토지제도의 개혁을 통한 농촌사회의 안정을 주장했습니다. 이를 주장한 대표적인 인물로는 유형원과 이익, 정약용이 있습니다. 이 중 유형원은 신분에 따른 토지 재분배를 제한한 균전론을 주장했고요. 이익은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토지는 매매할 수 없게 하는 한전론을, 정약용은 마을 단위로 일여를 두어 공동 경작한 후 일한 양에 따라 수확량을 분배하자는 여전제를 주장했습니다. 한편 상공업 중심의 개혁론자들은 청의 선진문물을 받아들여 상공업을 진흥시키자고 주장했는데요. 이들을 북학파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러한 북학파에는 유수원, 홍대용, 박지원, 박제가 등이 있고요. 이 중 유수원은 산혼공상의 직업적 평등을, 홍대용은 서양 과학기술을 수용한 기술혁신과 문벌제의 폐지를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박지원은 수레와 선박의 사용과 화폐 유통의 중요성을 강조했고요. 박제가 역시 수레와 선박의 사용과 함께 소비 촉진을 통한 경제 활성화를 주장했습니다.
이처럼 실학자들의 주장은 상당히 개혁적이었지만 안타깝게도 국가정책에 반영되지는 못했습니다. 이렇게 실학이 발달했던 조선 후기 한편에서는 국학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우리의 역사를 저술한 안정복의 동사강목과 우리나라의 지리를 나타낸 이중환의 택리지, 그리고 김정호의 대동여지도 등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십칠 세기 우리나라의 서양 학문으로 소개된 천주교가 십팔 세기 후반 신앙으로 수용되는데요. 이러한 천주교는 인간평등과 박애 등을 강조해 하층민과 상민들을 중심으로 빠르게 전파됐지만 유교적 제사의식을 거부해 조선 정부의 탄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 천주교와 비슷한 새로운 종교도 등장했는데요. 바로 동학입니다. 중요합니다. 동학은 최제우가 창시한 종교로 사람이 곧 하늘이라는 인내천 사상을 내세우며 평등 사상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사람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모시고 있다는 시천주 사상을 강조했으며 낡은 세계가 끝나고 새로운 세상이 도래할 거라는 후천개벽을 주장해 농민들 사이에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조선 정부가 이러한 동학을 사교로 규정하고 교조 최제우를 처형하자 이대 교주인 최시형은 동경대전과 용담유사 등을 편찬해 교단을 정비했고요. 이후 동학은 농촌사회에 더욱 확산됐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사상이 등장했던 조선 후기엔 서민들의 사회적인 지위가 향상되면서 서당 교육이 확대됐고 이에 서민문화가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홍길동전이나 춘향전 등의 한글 소설과 서민들의 감정을 솔직하게 담은 사설시조 등이 유행했고요. 판소리와 탈놀이에서는 양반들의 위선을 풍자하고 사회를 해학적으로 비판했습니다. 또 일상생활을 표현한 풍속화나 생활 공간을 장식하기 위한 민화도 유행했습니다. 이처럼 조선 후기엔 양반들의 전유물이었던 문화가 서민들에게까지 확산된 모습을 볼 수 있죠. 오늘은 고대부터 조선 후기까지의 사상과 문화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좀 많았죠? 반드시 복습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 삼 단원으로 돌아올게요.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 뿅!